1대1 투혼 너죽고 나 죽는 방. 와, 뭐야? 야, 전적이 상당히 좋아요, 이거. 네. 저는 여물고 게임하는 걸 좋아해요. 근데 제가 님 취향에 맞춰야 될 이유가 있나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한테 맞으시겠다는 말씀이신가요? <laughs>
미네랄이
야, 뭐야, 야. 와우, 와, 야, 잠깐. 와, 야, 큰일 날 뻔했네. 야, 이거, 야, 머리 좋은 거 봐라. 야. 와, 놀래라. 와. 다른 사람이었으면 잡혔다. 인정?
업그레이드
측정기는 님이고요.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아, 와. 야, 본진을 안 보여준다. 뭔지는 알려드릴 수 없네요. 님이 먼지가 될 것 같아서요. 야, 근데 이거 좀 수상한 게 일꾼이 지금 안 돌아가고 있어요. 야, 잠깐만.
더 필요합니다.
야, 뭐야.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사르네 템플라. 원하는 바를 말.
어?
연구 완료.
님? 선 넘으시는데, 지금?
원하는 바를 생각은 그리되고 같은 생각. 그리되고 완료. 카사르네 템플라. 아군 전사.
원하는 바를 말해. 제라하. 부름에 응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타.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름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막았다, 씨.
파일럿이
여기 막으면 몰라요. 너 이거, 그니까 왜 후회할 짓 해요, 니마.
원하는
죽일 수 있을 때 확실히 죽여야 될 거 아니야.
부름에 응해. 내 생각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 왜 잠자는 숲속의 사자의 코털을 간만에 건드려가지고. 나 여기 있잖아!
원하는 대로 하라. 내 생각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지금이라도 command 띄어서 멀티 드세요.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뚫었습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오늘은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 패기 봐라, 이거. 너 지금 나를 상당히 자극했어. 방제값 하네네. <laughs> 밀린 척 했을 뿐인데 이긴 줄 아시고 본인이 그러시는 게 참 웃겨서요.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앞으로 그렇게 자만하면 안 되는 거 배웠어요. 예. 기본적인 스톰도 못 피하는 테란한테 제가 질 일이 없을 텐데요. 이겼을 때나 마패지 질 때는 객기죠, 객기.
아이런이 더
하푸아. <laughs> 제가 왜 님 수준에 맞춰야 되죠? 저는 채팅 치면서 해도 여유롭게 해도 이기는데? <laughs> 아니 몹쓸 짓만 배운다기보단 그냥 배짱이 맨키로 <laughs> 여유 가지는 거죠 뭐. 예. 자, 그래도 방심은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저는 안 가도 이겼는데 님이 오셔야죠. 아, 어차피 또 잡혀서 못 오시나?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야, 땡컵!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는구만. 이미 너의 악행은 증명되었다. 너가 마패 박은 건 생각 안 해? 아이고, 또 여기 시즈 모드. 아이고, 벌써, 아이고! 자, 또 입구 하나로 막아주는데, 자, 지금 상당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답답하지? 자, 옵저버로 또 들어와서 뭐 하는지도 다 봤기 때문에, 옵저버 속업이 돼서 이제 또 안 잡혀요. <laughs> 안 잡혀요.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 다시 올라가지고. 뭐야, 이건 또 언제 왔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허.
자, 못 들어가게. 자, 일단 막아주기는 했고. 자, 근데 병력이 와야 되는 타이밍에 이거를 지금 이렇게 놀리고 있다? 와, 와. 진정해. 지금 너 너무 흥분했어. 자, 죽기 전에 서프라이즈 한번.
교전 중입니다.
자, 지금 뭐 쌈 싸 먹으려고 그랬는데 오히려 본인 vulture만 다 죽었어요. 자, 야무지게 zealot 버스. 자, dragoon 살짝 빠져주면서, 자, zealot만. <laughs> 어? 뭘 같이. 아니, 또? 아니, 또? 아니, 왜 그래? 야, 저그 해줄게. 미안하다. 살살 해야 될 것 같아. 야, 뭐 대기실 여포인데? 대기실 여포? 너 오늘 내가 한 번이라도 이길 때까지 죽는 거야? 나? 토스. 아니, 근데 너 그런 식으로 게임하면 이기긴 해? <laughs> 못 이길 거. <laughs> 그렇지 못한다면 첫 번째, 두 번째 판 같이. 아, 공장은 자본이 많은데 너가 돈이 없다고, 너가 귀찮아서 자금 투입을 안 하잖아. 자, 너 담당 일치는 되지 적어도. <laughs> 어? 자, 아무것도 없다? 야, 뭐야? 어? 이게 맞아? 야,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입구가 막혔어요? 야, 이거는 커세어면은 괜찮은데, 만약 다른 거다 이러면 조금 까다로워질 수도 있겠는데, 일단 한번 뚫어보자. 자, 준비된 다음에.
자, 스근하게 싹 들어가서. 자, 이게 무슨 빌드인지. 자, 오, 야, 잠깐. 자, 다크 빌드다. 일단 막아주면서. 야, 뭐야, 저글링 체력 없는 것만 좀 점사해 주겠다. 본진에서 다크 나올 것 같은데 뭐해? 야, 잠깐, 이거 좀 달라진다, 이거 얘기가. 지금 일단 아드레날린 눌러줬거든요? 자, 어허! 야, 잠깐, 야, 다크가 좀 많아요, 이거 생각보다. 야, 일단 막아주고. 야, 잠깐. 근데 과연 아드레날린 저글링도? 야, 잠깐만. 그래야겠다. 토스나 할게. 그게 뭔데? 아, 부끄럽네. 저 빌드로 하면 안 되겠는데? 난 누구처럼 추하게 욕 안 해.
<laughs> 야, 복수한다! 아! 야, 빌드가 약간 비슷한데, 이거? 어? 야, 위치만 바뀌고? 똑같이 올라가 줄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호! 드라군이 나왔으라. 자, 다시 이렇게 싸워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막아주면서 컨트롤 해가지고 막았어요! 똑같이 보여주면 되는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히드라 뽑기. <laughs> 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도 똑같이 가준다 그랬다, 분명히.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자, 들어가. 자, <laughs> 자, 어떤데? 아, 조금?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재미없어. 아, 왜 자꾸 너 죽고 나 죽지? <laughs>
부족합니다.
자, 정찰은, 어휴, 야, 뭐야, 이거. 어허. 자, 이거는 벌을 좀 받아야겠으라. 벌을 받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 파지 마! 내가 허락 안 했잖아, 파지 마.
자, 여기다가 또 하나 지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바로 달립니다. 자, 하나 더 짓는 거예요, 그냥.
교전 중입니다.
야, 뭐해, 뭐해, 뭐해. 아, 나 이런. 하지만, 야, 마린이 어디서 굴러온지는 모르겠는데. 다시 한 마리 또 와요. 이제 한 마리씩 계속 온다라는 거야. 하나, 둘, 셋. 노잼 컷. 나가. 나가. 내 말 안 들려? 안 들리냐고. 안 들리냐고. 도망갈 때가. 아, 잡아! 아! 너 왜 그러는 건데? 너 왜 그러는 건데? 너 이거 제거해봐. 이거 안 넘어가지니까. <laughs> 얼마 남지 않았다. <laughs> 안 들어와줘요! <laughs> 아, 이미 완성! 굿바이! 야, 이거 붙어있는 거만 좀 때려주면. <laughs> 깔끔하게, 그래, 이렇게 이겨야 내가 속이 후련하지! <laughs> 팔레 컷! 후, 드디어 포기하네, 끈질긴 놈.